안녕하세요. 영화게임 소품을 만드는 왼손입니다. 오늘은 루거라는 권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모든 부품들을 출력을 해줍니다. 총 48개 부품이 나오는데 이 출력물들을 하나씩 조립을 해줄 겁니다. 루거는 보시는 것처럼 접이식 관절이 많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독특한 구조적 외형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연합군의 전리품으로 1순위 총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총을 다 만들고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이제 총열을 돌려 넣어주고 가늠쇠도 끼워줍니다. 그럼 벌써 루거의 머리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수시로 관절이 잘 움직이는지 확인도 해줍니다. 조립은 하나하나 부품이 중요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맞춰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사포질을 잘 해주어야 합니다. 이제 스프링을 장착한 방아쇠를 달아주고 루거의 머리통을 끼워주는데 슬라이드 하부 스프링과 이어주어야 나중에 장전이 가능해집니다. 이제 슬라이드와 방아쇠가 빠지지 않게 고정핀과 덮개를 조립해줍니다. 탄창 멈치를 넣어주고 덮개를 덮어줍니다. 슬슬 형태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벨트고리는 서비스입니다.
조립과 테스트가 끝이 났으면 이제 채색을 해도 좋습니다. 검정 우레탄으로 바탕색을 칠해줍니다. 저는 에어스프레이를 사용해 주었는데 방진 마스크, 스프레이 부스를 필수로 설치한 후 사용해 주어야 합니다. 까딱하다가 수명이 삭제될 수도 있습니다. 구조가 복잡한 만큼 구석을 잘 찾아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혹시 에어스프레이가 없으면 아크릴 물감으로 부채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반대면은 빠르게 스킵할게요. 다음은 나무 그립을 간단하게 칠해주겠습니다. 밝은 톤에서 어두운 톤으로 내려가는 것이 쉽고 빠릅니다. 루거는 당시 수집품으로서 인기가 많았던 만큼 변형된 것들도 정말 많은데 지금 칠하고 있는 그립 부분만 수십 가지가 넘는 총입니다. 결국 소장 욕구가 더 생긴 저는 두 가지 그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나름 나무 같지 않나요? 이제 쇠질감을 내주겠습니다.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번에도 전처럼 역시 사용감이 많은 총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스펀지로 은색 물감을 톡톡 쳐주고 손으로 문질러 주세요. 참고로 라텍스 장갑보다 비닐 장갑이 더욱 금속 느낌을 잘 나타내줍니다. 나중에 더욱 광을 내줄 것이기 때문에 처음엔 옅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너무 떡칠이 된다면 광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반대면은 동일하고 지루할 수 있으니 빠르게 통편집을 할게요. 우드 그립을 달아주고 나사를 고정을 시켜줍니다.
드디어 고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루거 만들기 마지막 단계로 흠집들을 표현해 줄 겁니다. 모든 모서리들을 찾아 크롬마카 펜으로 흠집 묘사를 해줍니다. 역시 처음엔 눈곱만큼도 티가 안 나지만 계속 해주면 디테일이 올라갑니다. 조성감과 탄창 멈추는 오돌토락하게 나와있는 점이 포인트이니 더욱 섬세하게 칠해줍니다. 댓글 중에 왜 항상 오래된 총만 만드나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사실 이유는 옛날 총 모델들이 더 가치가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팔지는 않습니다. 제가 소장하고 중간에 나눔도 할 겁니다. 아무튼 나중에 현대적인 총들도 도전해 볼게요. 그래서 다음 만들 애는 배그와 터미네이터에서 멋있게 나온 윈체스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벨트고리에 광을 내줍니다. 이 모든 단계까지 마무리 지어주었으면 루거 만들기 끝입니다. 그런데 총은 있는데 총알이 없으면 멋이 안 나니 총알도 빠르게 만들어줄게요. 아무래도 받는 사람 입장에서 총과 총알이 같이 있어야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어 봅니다. 과정은 루거 만들기와 전부 같습니다. 출력, 검정 바탕칠, 재료색에 맞게 구리색, 동색을 넣어주기. 총알까지 다 만들었다면 드디어 루거 만들기 끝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